슬기봉, 태을봉, 관모봉. 예술이네. 뷰가. 올만하네. 뭐야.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철쭉동산 수리산 가는 길. 저는 지금 수리산역에 나와 있습니다. 저게 수리산인가? 와, 인공폭포가 있네. 철쭉동산. 아, 너무 이쁘다.
이쁘죠?
네, 너무 이뻐요. 와, 철쭉동산 너무 이쁘네. 야, 산에 가서 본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보다니. 전혀 생각지 않았던 이런 공원이 있네요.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이런 길이 있다니. 아, 너무 예쁘다. 산에 가서 철쭉을 못 보고 여기서 이렇게 볼 줄이야. 대박. 수리산역에 있는 철쭉동산인데요. 우연치 않게 지금 들리게 됐는데 좋네요. 평온한 일상입니다. 초막골 생태공원. 오, 여기 좋다. 초막골 생태공원 바로 옆에서 가면 등산로가 있습니다. 이 등산로를 따라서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수리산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산행을 하려고 수리산에 온 게 아니었어요. 수리산역에 왔다가 이 볼 일이 있어가지고 수리산역에 왔다가 수리산이 있어서 날씨가 너무 좋길래 오르기 시작한 거거든요. 이를 다 보고 카메라나 아니면 장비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복장도 그냥 일상복 입고 그냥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핸드폰으로 가볍게 찍고 있거든요. 저기 보면 그냥 컴퓨터 가방 들고, 물 한 통 들고, 노트북이 있어요. 노트북 있고 옷도 그냥 이렇게 평상복이라. 그럼에도 오늘 날씨는 27도 가량으로 굉장히 더운 날씨다. 그늘에 있어도 덥다. 이런 날씨에 수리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평이한 산책로 같은 길을 걷고 있어서 등산로 초입에는 그렇게 경사도가 높진 않습니다. 수리고등학교 쪽으로 와서요. 수리고등학교 옆을 지나서 등산로 입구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 없다가 수리산 역에 딱 내리자마자 아씨, 날씨 엄청 좋은데? 수리산 올라갈까? <laughs> 이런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날도 더운데 청바지까지 입고 와가지고 <laughs> 엄청 땀 흘리겠는데? 아무 준비도 없이 그냥 생으로 올라가는구나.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해도 그냥 다이렉트인데 선크림도 없는데 <laughs> 진짜 생이다 생. 그냥 손으로 들고 가면서 찍고 있습니다. <laughs> 수리산 도립공원, 지금 여기 임도 오거리입니다. 슬기봉, 태을봉, 관모봉까지 가면 4시간 30분이라고. 자, 저는 슬기봉 쪽으로 갑니다. 이제 인근이 군포, 시흥, 안양 이렇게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지역 주민들이 많이 찾는 산이니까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경사도가 나오는군요. 아주 이렇게 어려운 구간은 아닙니다. 완만한 경사도를 오를 수 있고 충분히 이 초보도 오를 수 있는 길입니다. 이 무거운 가방을 잠깐 내려놓고 전망대 볼까요? 날씨 좋으니까 예술이네, 뷰가. 이제는 완전 봄, 완연한 봄이구나. 파릇파릇하다. 뒤에 보이는 학교에서부터 지금 올라왔고요. 한 1시간 좀 안 되게 올라왔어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계속 땀은 나는데 계속 걷고 싶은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저기 헬기도 날아가고 진짜 평온한 일상이다. 이게 일상인데.
그래도 정상 가까이 왔거든요. 한 50m 남았는데, 산은 산이죠. 네. 수암봉. 수리산 주변을 돌다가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슬기봉 쪽으로. 수리산 정상은 정상석이 없나 봐요. 군사시설이 있어가지고 정상 쪽으로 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날이니까 나왔지. 날씨 멋지죠? 네, 결국 태을봉 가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수리산은 군부대 지역이라서 공군 있고 뭐 레이더 기지 있고 그래서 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태을봉으로 갑니다. 아쉽게 그냥 내려갈 수 없죠. 태을봉에는 정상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을봉까지 갔다가 내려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기봉 분기점 태을봉으로 갑니다. 1.8km. 자, 공원 슬기 쉼터. 여기가 슬기 쉼터구나. 오늘 뭐 이렇게 산행을 계획한 건 아닌데 참 갑자기 또 산이 보여서 갑자기 산을 타고 있습니다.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수리산만 잠깐 올라가고 정상 찍고 내려오려고 했는데 정상석이 없어. <laughs> 군부대만 있어. 그래서 자, 태을봉으로 갑니다. 태을봉 또 저렇게 보이니까 안 갈 수가 없네요. 자, 뭐가 보이나? 푸르름이 보이는구나. 아까 갔던 수리산 정상 부근입니다. 와, 아, 좋네. 지금 수리산 지나서 태을봉 가면서 느끼는 거는 수리산만 오면은 그렇게 산행하는 게 짧기도 하고 썩 재미있진 않다. 근데 이 태을봉 가는 길 쪽하고 연계 산행하면 산행이 훨씬 더 재밌게 산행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나름 이렇게 울퉁불퉁한 암벽들이 있어 가지고요. 경치도 좋고 산행하는 맛이 납니다. 칼바위는 지나간 것 같고, 병풍바위? 아, 이제 또 다시 올라가나요? <laughs> 산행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적당한 거리도 있고요. 그리고 산행하는 재미도 좀 있고요. 수리산만 갔다 오기에는 너무 재미없어요. 오늘도 보면 제가 이 근처에 일이 있지 않았으면 또는 날씨가 이렇게 좋지 않았으면 여기를 왔을까 싶습니다. 산이 있어서 부른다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니네요. 그냥 산이 거기 있기 때문에 산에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같이 더운 날 아무 준비도 없이 이렇게 청바지 입고 이 무거운 이 노트북 가방을 들고 가지만 않으면 산행할 맛 납니다. <laughs> 이 태을봉 가는 길이 우회로가 있어요. 우회로를 가지 않고 암벽지역? <laughs> 위험지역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바위들이 있는 곳을 이렇게 지나게 되는데요. 밑으로 내려가서 저 위로 가는 게 아마 저게 태을봉이겠죠? 네, 거의 다 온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날씨 좋으니까 뭐 멋지다. 그냥 그림이네. 데크 계단이 나왔습니다. 저런 암릉들을 막 타고 능선을 따라 오다 보면은 쉽지 않습니다. 네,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아, 이 정상 올라가는 계단이 하이라이트. 계단이 장난 아닙니다. 데크 계단을 끝으로 올라오면 마주하는 풍경입니다. <laughs> 저 위로 더 올라가야 된다는 뜻이겠죠? 아직은 한 발 남았다, 뭐 이런 거겠죠? 아, 눈에 자꾸 땀 들어가니까 짜네. 씨, 뭐야 이건데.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 아, 뭐야.
여기가 태을봉이 아니었어. 병풍 바위 산행은 위험하오니 우회하랍니다. 이렇게 가지도 못하게 막아놨네. 아이고, 그러니까 안전사고 위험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데크 만들고 막아놨구나. 야, 여기 야경도 예쁘겠다. 밤에 이렇게 보면 야경 예쁘겠는데? 자, 전망대 위로 가볼까요? 어라? 뭐야 이게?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병풍바위가 되어 있구나. 아, 예전에 이렇게 탔겠네. 야, 여기 전망대는 조망이 다 했다. 아, 이 조망이 다 했다. 와, 여기 멋지다. 이 360도 조망인데? 와, 저 위에도 전망대가 있고. 그리고 이게 병풍바위. 바로 위에 데크를 설치해놔서 이렇게 엄청난 view를 볼 수 있게끔 너무 잘 해놨네요. 와, 아까 저기서부터 왔었던 수리산. 바위에 데크 잘 해놨네. 멋지다. 저 밑에 고등학교에서부터 올라왔는데 여기 전망대가 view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 <laughs> 나무 하나 없는 땡볕이라는 게 단점입니다. <laughs> 와, 완전 뜨거워. 와, 재밌다. 와, 멋지네. 올만하다. 수리산에서 태을봉 오는 이 연계 산행은 할만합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제 태을봉까지는 한 100m 남았습니다. 왠지 저기가 왠지 다 온 것 같죠? 정상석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와, 좋다. 와, 야, 올만하네. 군포문화예술회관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하산합니다.
태을봉은 정상 위쪽에 테이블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정상까지 와서 간식거리나 이런 거 먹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전망 데크가 있네요. 내려가는 길은 데크 길로 잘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리산과 태을봉을 연계 산행 하실 거면 태을봉 쪽에서 올라오지 마시고 수리산역에 내리셔서 태을봉으로 연계 산행하면 훨씬 더 산을 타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을봉으로 내려와서 내려가다가 낙엽에 미끄러졌었는데 내 컴퓨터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팔부터 짚었습니다. <laughs> 빠르게 하산이 가능하다. 그리고 길도 어렵지 않다. 이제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잘 정비된 등산로를 따라 내려가면 산본 고등학교를 만날 것 같습니다. 오늘 아무런 준비도 없이 날씨가 좋아서 산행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 또한 또 좋은 장소를 알게 돼서 되게 반가웠습니다. 또 한 번의 배움을 얻게 되는 그런 산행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팔로 이렇게 들어서 찍으려니까 팔이 아프던데, 네, 그래도 나름 산행을 잘 한 것 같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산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 만나요. 고등학교 다 왔네.